니체에게 배우는 삶을 가볍게 사는 법. 우리는 흔히 삶에서 이상적인 것만을 추구합니다. 순수하고 진실되며 정의로운 삶만이 옳은 삶이라 믿죠. 하지만 현실을 냉철하게 바라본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우리에게 그 믿음이야말로 삶을 무겁게 만드는 짐이라고 말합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낙타의 단계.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실제 삶의 현실은 이상과는 거리가 멉니다. 불의와 부정, 불행과 불운이 낙타가 짊어진 짐처럼 함께 공존합니다. 니체는 여기서 괴로워하며 왜 이상적인 것은 실현되지 않는가라고 한탄하는 대신 이 모든 혼돈이 뒤섞여 있는 현실 자체를 긍정하라고 촉구합니다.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이상을 향해 걷는 낙타의 단계를 지나 이제는 짐을 내려놓고 그래, 삶이란 본래 이런 것이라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현실에 대한 용감한 인정이 바로 우리 자신을 가볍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족쇄를 끊어내는 사자의 외침. 삶의 무거운 짐과 이상에 대한 헛된 기대를 내려놓았을 때 우리는 사자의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사자는 해야 한다라는 도덕적 명령, 사회적 규범, 그리고 과거의 가치들로부터 아니오 라고 외치며 자유를 획득합니다. 더 이상 얽매이지 않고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아모르파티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자유로움은 곧 가벼움입니다. 무거운 관념의 족쇄에서 벗어나 삶의 주체로서 홀로 서게 됩니다. 삶을 예술로 창조하는 어린아이. 궁극적으로 니체가 제시하는 최고의 단계는 어린아이의 단계입니다. 자유로워진 사자는 이제 모든 것을 재창조할 수 있는 어린아이로 변모합니다. 어린아이는 놀이를 할 때 목표 달성 여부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저 그 과정 자체를 즐기며 순수하게 나의 방식대로 놀이를 창조합니다. 마찬가지로 현실을 긍정한 우리는 이제 나의 삶을 내가 원하는 나의 방식으로 창조할 수 있게 됩니다. 옳고 그름, 성공과 실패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우리의 삶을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니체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무거운 현실 속에서 오히려 더 가볍게 그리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삶을 놀이처럼 대하고 나만의 가치를 창조하는 위버맨 시초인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빛나는 하루 되세요. 너와 나 모두의 행복을 응원하는 너나모였습니다.